안녕하세요, 유진룸입니다. 어, 이십사 년도에 첫 번째 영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주에도 저희 집 식물 얼마큼 자랐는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지난주에 제가 보여드렸던, 어, 작년에 마지막으로 구매한 온시디움 판타지아인데요. 꽃이 많이 폈어요. 이 온시디움 판타지아를 설명하는 분들이 이야기하기를 향기가, 어, 바닐라 향, 뭐 초콜릿 향이 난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향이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꽃이 피기를 기다렸었는데 향을 맡아보니까 정말로 바닐라 향이 나요. 어, 초콜릿 향기 같기도 하고 바닐라 같은 그런 향이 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향이 확 퍼지는 그런 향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꽃에서 이런 향이 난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제가 모르겠어요. 화면에서 보셨을 때는 어느 정도의, 어, 느낌으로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어, 실제로 봤을 때 이 꽃이 그렇게 화려한 색감의 꽃은 아니거든요. 사실 이게 노란빛이 그렇게 실제로 봤을 때 이렇게 화사한 그런 느낌의 노란빛은 아니고, 제가 주말에 좀 집을 비웠다가, 어, 왔을 때 얘가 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순간적으로 얘가 꽃이 핀 게 아니라 어, 조금 시들었는 줄 알고 깜짝 놀라서 가까이서 봤더니, 어, 꽃이 핀 거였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짙은, 어, 노란색의, 어, 그런 식물이고, 겨울에는 꽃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집에 이렇게 한 개 정도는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어, 그때 제가 보기를, 어, 노란색도 있었고 하얀색, 그 다음에 하나가 핑크색이었나 뭐 이런 세 가지 종류 색깔을 봤었는데 노란색보다는 다른 색을 한번 더 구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굉장히 꽃송이가, 어, 많이 달려있고 이렇게 주렁주렁 탐스럽게 열려 있어가지고 올 겨울에 저희 집에서 좀 포인트 식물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곳곳에 흩어놨던 덩굴성 식물들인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가지고 또 곳곳에 퍼져 있었던 식물들을 다 하나하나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 모아놔 봤어요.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식물들을 번식시키기도 했고, 구매한 식물보다는 번식한 개체 수들이 워낙 많아서 저희 집 식물 공간을 많이 지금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정말 예쁘게, 어, 잘 번식이 돼서 이제는 번식 개체라고 하기에도 어울리지 않을 만큼 굉장히 지금 모체만큼 지금 풍성하게 컸거든요. 그리고 옆에는 히메몬스테라고요. 따로따로 전부 줄기를 나눠서 번식을 시켰는데 아주 잘 지금 적응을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풍성하게 아주 예쁘게 지금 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두빛이 나는 애들은 다 지금 새로 올라온 애들인데 너무너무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아단소니 같은 경우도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다른 이제 선반에 개별적으로 이렇게 따로 키우다가 오늘 한번 전체적으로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너무 잘 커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작았던 애들이 이렇게 탐스럽게 커지면은 제일 만족도가 높고 식물 키우는 데 있어서 볼 때마다 기분이 이렇게 좋더라고요. 그 기분이 좋다라는 표현도 안 맞는 것 같고 좀 뭔가 이룬 것 같은 그런 어떤 성취감을 얘들이 주더라고요. 이렇게 잘 커주는 게 사실 뭐 제가 크게 뭔가 해준 것도 아닌데 혼자서 이렇게 어느 순간 보면 이렇게 완벽한 성체의 모습을 갖고 있으면서 예쁘게 이렇게 잘 커주니까 거기에 대한 좀 만족감과 성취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녹태고를 원래는 훨씬 위쪽으로 많이 자라고 있었거든요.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 녹태고가 처음에 저희 집 왔을 때 한동안 성장을 멈추다가 어느 순간 그 줄기를 한 군데에서 계속 내더니 정말 순식간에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한동안 키우다가 그 또 말아놓은 모습이 별로 예쁘지가 않은 것 같아가지고 긴 줄기를 제가 싹 또 잘라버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또 성장이 멈추더라고요. 더 이상 크지도 않고 성장이 멈춘 상태였다가 최근에 이렇게 아래쪽에서 또 이렇게 줄기가 새로운 가지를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여러 갈래로 이렇게 가지들이 생겼고요. 저도 오늘 아침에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성장을 새로 다시 해주네요. 이 위쪽에 생장점을 잘라주고 나서 한동안 위로 이렇게 안 자라고 새순도 나오지 않고 이렇게 멈춰 있었기 때문에 어 그냥 뭐 언젠간 또 나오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이렇게 새순을 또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정말 오랫동안 키우던 금전수고요. 너무너무 지금 잘 자라주고 있어요. 지금 밑에 쪽에서 키우다가 뒤에 코드 좀 가리고 싶어가지고 위에다 올려놨거든요. 안쪽에 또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음, 얘는 정말 분갈이도 안 해준 지 굉장히 오래됐고 물만 가끔 한 번씩 주고 있는데요. 사실 금전수 같은 애들은 진짜 신경을 안 써야 오히려 잘 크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고, 금전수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는데, 가장 이제 금전수의 물로 인해서 피해를 보지 않으시려면 이 흙 자체가 붉은 이 돌 종류들을 많이 섞어주시고, 흙을 좀 최대한 많이, 어, 적게 넣어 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오래 흙에서 머물지 않고 바로 이렇게 물 빠짐이 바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이 부족하면 요 통통하고 매끈한 이 줄기가 세로로 이렇게 줄이 가요. 쪼글쪼글하게. 어, 그랬을 때 한 번씩, 어, 듬뿍 물을 관수를 해주고 나면 얘들이 다시 이 줄기가 통통해지면서 이렇게 매끈한 줄기의 모습을 갖추게 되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키우면 또 한참 성장기 때는 또 이렇게 새순을 계속해서 내주더라고요. 지금 이번에도 굉장히 많은 새순이 생겨가지고 가장 큰 애는 요 아이인데 지금 기존에 있던 잎들보다 훨씬 길고 이렇게 두꺼운 이 대를 어, 내줬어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 금준수가 키우기 쉬운데도 은근 또 물 때문에 실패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어, 다음으로 또 온실에 있는 식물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어제 요 저희 집 멜라노 블라타에 이 정도의 슬립분에 계속 키우고 있었다가 너무 분이 꽉 차가지고 조금 더 큰 슬립분으로 지금 어제 옮겨줬거든요. 이제 앞으로 또 여기에서 얘가 잘 적응하는 모습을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온실식물 애들은 워낙 까탈스러운 애들을 위주로 여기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어, 분갈이 할 때마다 굉장히 조심스럽더라고요. 특히나 어, 멜라나 블라타는 제가 한번 죽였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잎이 지금 풍성해지기까지 기다려왔고, 분갈이 같은 경우도 많이 고민을 한 끝에 어, 이제 조금 분을 키워줘야 될 시기인 것 같아서 한번 음, 어제 분갈이를 해줘 봤고요. 얘도 지금 같은 시기에 구매했던 아이인데, 어, 요 아이는 지금 옆에 아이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아직까지 가장 작은 지금 소주잔만한 슬립분에서 이제 자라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새순은 내주고 있어요. 같이 산 옆에 있는 아이만큼 그렇게 좋지가 않을 뿐이지 옆에 이제 보험처럼 하나가 더 있고, 분갈이 한 아이는 이제 적응하는 거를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옆에 보시면 저희 집 지금 암피옥서스가 지난주보다 더 무성해졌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천장까지 올라간 거는 물론이고 천장이 너무 낮아서 애들이 지금 휘어져 가면서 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것보다 더 긴 온실이 있는지 한번, 어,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지금 잘 자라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베고니아 중에 하나였거든요. 잘 크는 모습 보니까 어, 좀 더 욕심이 좀 생기는 것 같기는 해요. 어, 여기 안에 보시면 꽃도 지금 몇 개 또 생겼거든요. 지난번, 지난주에도 제가 꽃 폈던 한 송이의 꽃이, 어, 폈다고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이쪽에도 있는데 저 안에도 또 보시면 있어요. 어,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이 빨간 도트무늬의 이 뾰족한 암피옥서스가 너무 지금 잘 자라주고 있어가지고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색감이 이 빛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이 전등을 치워볼까요? 이 암피옥서스는 무조건 이 온실에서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바깥에서 키울 때는 진짜 막 전전긍긍 하면서 힘들게 키웠는데 온실, 이 미니 온실 안에 들어간 후로는 이렇게 스스로 안에서 너무 적응을 잘 하면서 크고 있거든요. 온도가 이십사 도에 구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항상 보면 거의 습도가 구십 퍼센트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번씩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고는 있는데, 어, 구십 퍼센트대를 항상 유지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마 제가 지금 여기다 알비로도 좀 뿌려주고 그래가지고 좀 더 성장을 잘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요즘에. 호야 로툰디플로라인데, 어, 로툰디플로라는 수태에다가 제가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수태 위에 이렇게 생이끼가, 어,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여기서 한번 잘 키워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혼자서 지금 줄기가 하나가, 어, 길어져 가지고 저렇게 지금 암피옥서스에 가려지기는 했는데 이렇게 줄기를 엄청 길게 내주면서 지금 여기는 좀 물렀네요. 잎사귀가. 물이 결로 형상처럼 물이 계속 이렇게 흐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잎이, 이파리가 물러 있었네요. 지금 보니까. 어, 지금 벽을 타고 계속 지금 이렇게 물이 흐르다 보니까 지금 호야한테 물이, 어, 조금 과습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좀 환기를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제가 이 거북 알로카시아랑 그 다음에 레드 시크릿 두 가지를 이제 슬립분에서 좀 작은 슬립분에서, 어, 이제 화분 다운 화분에, 어, 옮겨줬어요. 또 유독 좀 성장세가 좋고 또 지금 이 길쭉한 슬립분에서, 어, 계속 크다가 이것보다 조금 더 작은 분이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분의 여유분이 집에 하나도 없어서 이게 제일 작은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토분에다가 심어준 상태인데 레드 시크릿은 거북 알로카시아보다는 조금 더 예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모체는 줄기가 갑자기 물러버려 가지고 보냈었잖아요. 그리고 번식 개체들이 이렇게 살아가지고 다행히 어, 이렇게 다시 레드 시크릿을 볼 수 있게 됐는데, 조금 더 작은 분이었으면 훨씬 좀 마음이 어, 안심이 됐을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이번에 좀 bark를 한번 섞어 봤어요. 조금 더 배수성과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굵은 bark를 좀 넣어서 한번 어, 분갈이를 해줘 봤는데, 제가 통 bark를 안 썼던 이유는 간혹가다 어, 곰팡이라든지 썩는 문제가 발생할 수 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bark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근데 어, 요거는 지금 뉴질랜드산 bark인데 어, 꽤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서 이번에 흙에다가 같이 한번 섞어봤거든요. 제가 사용을 해보고 어, 괜찮으면 앞으로도 bark는 어, 계속 사용을 해볼까 생각이 들어요. 새로 나온 레드 시크릿의 잎 색깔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곤충의 등껍질 색깔 같기도 한데 그렇게 보면 조금 징그럽거든요. 근데 예쁘다고 생각하고 보면 또 예쁘, <laughs> 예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얘도 지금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붉은 빛과 광택을 어, 많이 갖고 있는데 예뻐요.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새로 나온 잎이에요. 식물의 새순을 보면서 식물 키우는 재미를 좀 느끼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꼭 이렇게 새로 나온 잎들은 더 자세히 봐주는 편이에요. 어, 얘도 제가 레드 시크릿 분갈이 하면서 조금 더 큰 슬립분으로 옮겨줬고요. 어, 하나 지금 세 촉이나 여기에는 지금 심어져 있는 상태예요. 자구 세 개를 한꺼번에 합식을 해서 심어줬었기 때문에 그냥 줄기 많이 자랐는데도 그냥 한꺼번에 셋이 한 공간에서 지금 자라보라고, 풍성하게 자라보라고 키우고 있어요. 왜냐면 어, 이 알로카시아라는 게 사실 이렇게 성체가 되면 한 줄기만 키우다 보면 한 줄기에서 잘 키우면 뭐 여러 잎장을 유지를 하기는 하는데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두 촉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한 촉당 한 세 개에서 네 장의 잎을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렇게 두 촉이 함께 합식돼서 키우다 보니까 더 풍성하게 보이는 것 같고, 만약에 따로 한 줄기만 있었다면 세네 장밖에 잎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보기에는 사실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알로카시아 같은 경우는 한 촉만 따로 심는 것보다는 이렇게 두 촉 이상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서 시-, 심으면 어, 요렇게 훨씬 더 풍성한 모습으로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옆에는 또 비스마고요. 비스마도 며칠 전에 옮겨줬었잖아요. 이거는 훨씬 전에 옮겨줬던 아이고, 이파리 새순 내주면서 아주 예쁘게 자라주고 있어요. 새순이 꼭 무슨 젤리같이 생겼죠? 예뻐요. 비스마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굴곡진 이 이파리를 갖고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한 것 같고 정말 예쁘네요. 트루비 문나이트가 꽤 줄기가 지금 옆으로 많이 길어졌어요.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자라고 있고, 위에서 보면 잎사귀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내주면서 자라는데 잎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답니다. 지금 이 무늬라든지 이 색감이 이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카메라에 이게 전혀, 전혀 담아지지가 않거든요. 어, 실제로 보면 약간 푸른빛도 도는 그런 은, 은색인데, 어, 정말 예뻐요. 이 작은 분에서 굉장히 지금 잘 자라주고 있는데, 어, 조만간 얘도 좀 분갈이를 시켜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어, 한 줄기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잘 기르는 방식은, 어, 요즘에 제가 선호하는 방식은 아닌데, 저는 요즘에 이렇게, 어, 잎이 이렇게 풍성하게, 어, 키우려고 하고 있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풍성하지 않지만 이렇게 심플하게 한 줄기로 이렇게 자라는 것도 참 예쁜 것 같네요. 잎사귀가 워낙 예쁘니까 그러니까 뭘 해도 다 예쁜 것 같아요. 알로카시아인데 잘 자라주고 있네요. 얘 정말 뿌리가 거의 없는 아이가 와가지고 굉장히 실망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네 번째 잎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이 무늬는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그래도 이제는 적응을 잘 하고 있고 이대로 큰 개체로 좀 키우고 싶네요. 뿌리가 굉장히 잘 뻗어 나왔죠? 줄기랑 잎을 보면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 들어서, 어, 이제 큰 걱정 없이 일단은 잘 커줄 것 같습니다. 어, 픽텀 트리컬러는 몇 주째 지금 계속 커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도 지금 새순 나왔던 아이인데 굉장히 선명한, 어, 색감으로 잘 나와줬고요. 이 안쪽에, 어, 바로 이어서 또 새순이 또 올라오고 있어요. 어, 그리고 번식된, 어, 개체들이 지금 새순을 하나씩 다 물고 있는데 이파리 색감이, 어, 이제 막 나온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 옆에 있는 이 모체만큼이나 이파리도 크고, 어, 무늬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그래서 얘를 지금 분리를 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걱정이 돼요. 얘가 분리시켜줬을 때 또 잘 자라줄지가 걱정이 되고, 어, 안에서 좀 뿌리들끼리 서로 너무 엉켜 있을까 봐도 좀 걱정이 되는데, 어, 그래도 좀 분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새순이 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키도, 어, 많이 커졌고요. 그래서 흙이 어저께 제가 물을 줬기 때문에 아직 지금 촉촉한 상태예요. 그래서 한번 완전히 좀 말린 다음에, 어, 뿌리에 최대한 손상 없이 한번 분갈이를, 어, 다음번에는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십사 년도에 첫 번째 저희 집 식물 구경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한 해에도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